크네. 왜 이게 이렇게 돼 있어?
만. 그렇지. 세울 수 있어? 손 조심해. 아빠가 해줄까?
안 돼.
됐다. 어때, 로운아? 마이크 마음에 들어?
응.
로운이의 목소리가 엄청 잘 들린대, 그 마이크가 있으면.
아빠, 사랑해.
아빠도 사랑해.
근데 왜 이거 소리는 안 나?
그거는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말하는 목소리가 그 마이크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. 자전거 오늘 이따가 타고 점심에 밥 먹고 타고 또 밤에 밥 먹고 미유 타자.
응.
알았지?
응.
그러니까 오늘 두 개 타는 거야, 로운이. 아빠랑 또보또 보고. 좋지?
로봇이랑 자전거랑 니우, 그리고 밥, 그리고 카메라, 그리고 보드, 그리고 아빠.
응. 응? 그리고 아빠. <laughs>
<laughs> 나 자동차 놀이 할래. <laughs> 아빠, 이거 자동차, 아빠 이거 로봇 변신해줘.
아빠가 이것만 해주고 아빠는 그럼 설거지 할게.
응.
놀이방에서 놀고 있을 거지, 로운이?
나 선풍기 틀어줘.
어.
너무 땀 흘렸네.
이거 에어컨 틀어줘.
아빠 봐봐, 여기서 물이 나온다. 불 끄는 거.
우와.
<laughs> 불 끄는 거. 아빠 봐봐. 아빠 봐봐. 불 끄는 거.
우와.
<laughs> 아빠 봐봐.
그만 쏘세요.
아빠 알파해.
응.
아빠 왜 알파 안 해?
로운이가 해봐.
할 수 있어. 아빠 어떡해?
응?
어떡해, 아빠? 으휴, 됐어.
Good, good, good. 둘, 잠깐만. 으아, 이렇게 됐어.
너 힘 많이 세구나.
<laughs>
마그마 식스.